오, 왔다 왔다. 두 번째 배스. 요즘 뭐 있었어? 그 바늘털이 바로 앞에 있어. 낚싯대 얼만데?
11,000원?
아이, 11,000원은 살 바에 이거 왜 사냐? <laughs> 업그레이드 하는 줄 알았는데 업그레이드 했구만.
만 몇천 원?
뭐하러 사? 11,000원짜리.
그냥 똑같은 거 샀다 생각하면 돼요. 제가 뭐 대 좋아봐야 뭐 차이가 있겠어요, 제가.
그건 맞긴 한데 3kg밖에 안 나오네. 블루길 치어들. 쟨 크다. 물에다가 던지고.
네?
물에다가 던지고 해.
아이.
잘 되지?
오.
새우에 바늘이 다 있구만. 깨군도 작은 거 샀네, 작은 거.
네.
오, 좋습니다.
눈알 빠졌다.
괜찮아, <laughs> 괜찮아.
괜찮죠?
괜찮아. 이건 뭐야? 보여줘, 오늘. 또 뭐 있어?
여기에 이제 이런 거 담은.
바늘 이런 거.
네. 그리고 밤을 위해서
라이트?
라이트도 샀죠.
아, 준비 철저하구만.
슈퍼.
좋습니다. 아, 빨리 채비나 연결해서 잡아야지. 테무와 알리의 대결인가?
여기 배스도 있어요?
배스 있지. 배스 낚시하러 온 거 아니야? <laughs> 관심이 없는데? 블루길이 관심이 없는데?
네.
어? 뭐 지나갔다.
네.
그거 잘 보이냐?
보이기는 해요.
근데 네가 보이는 거 나도 보였어. <laughs> 지렁이 가자 빨리. 아, 도망가는데?
오, 잡았다. 잡았다.
었어, 어.
나이스.
니거 치워. 어우 씨. 어.
오, 역시. 역시 비장의 무기.
어이.
쳤어.
블루길.
예. 스몰 블루길. 그 개구리 안 나와. 그걸로 하면 <laughs> 안 나와. 그걸로 해봤자 안 나와. 숏 바이트라고 해야 되나? 툭 치고 갔습니다. 눈에 보였어요.
따라가네.
그니까 따라가지. 따라오지. 근데 못 먹어. 이게 훨씬 더. <gasps> 잠깐만.
그죠? 겁나 크죠?
아, 저거, 저거, 저거?
아니, 여기 밑에 꼬리가 이 생선만한 거 안 보여요?
안 보인. <gasps>
겁나 크죠? 대물.
어, 있다.
대물 보이죠? 보이죠?
야, 근데 이거 쓰니까 훨씬 잘 보인다.
잘 보이긴 해요. 예.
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 야, 안에 배스 반응 어때?
안 보여요.
갔나 본데?
아니, 없어요.
어, 여기, 바뀌었나? 없앴네? 원래 여기도 길 있었거든? 저기까지 길 있었는데 다 없앴네? 아쉬운데? 야, 이런 데서 해야 될 것 같은데? 해보는 데까지 해봅시다. 근데 아직 피딩 타임이 아니니까 한창 낮이니까 일단 너 새우 바꿔 이거. <laughs> 새우가 문제야. 새우 버리고 너도 지렁이로 해봐. 근데 이거 멀리 안 나갈 것 같은데? 추를 달았어야 될 것 같은데?
무거워요.
안 무거워. 날려봐. 은근 멀리 날아가네. 새우와 지렁이의 대결. 어? 바닥이다. 일단 살살 하고 5시부터 좀 집중적으로 하자고.
<laughs> 지금 몇 시에요?
한 3시 20분? 일단 해보고 싶은 채비 다 해보고 있습니다. 미농으로 연안에 한번 던져볼게요.
여기요?
얘 알짜리인가? 여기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여기서? 계속 도는 애들 있지 여기서. 지지면 나올 것 같은데? 안 도망가고 여기 계속 있잖아.
어?
손으로 이렇게 던져야 돼.
됐다.
떠내려가서요?
어, 왔다, 왔다. 야, 왔어, 왔어. 왔어, 배스 왔어. 어, 배스다. 야, 이 왔다.
헐.
배스 왔다.
헐.
하나, 둘, 어.
와, 배스를 잡네.
이거 하라고 그거 하지 말고. 아, 참.
이야.
배스 잡았습니다.
웬일이야. 배스가 있네.
배스입니다.
가짜 지렁이.
아.
가짜 지렁이.
어. 한 마리 더 잡았습니다. 잠깐만. 두 번째 배스. 아니, 너 뭐 하냐고. 지구 좀 그만 낚고. 왔어, 왔어. 하나, 둘, 오. 아기 배스. 근데 확실히 5시 지나서 나오긴 하지.
응.
그치. <clears throat> 반대편으로 이동했습니다. 입질 않아? 지금 몇 시야?
6시 20.
아, 이제 시작이야, 이제 시작. 이제 시작이야. 근데
저 생선이 안 보이는데 이제?
한 번쯤은 겪어야 됐어. 만약에 우리 딴 데 갔잖아? 그럼 아, 여기 올걸. 또 이랬을걸.
아, 그냥 낚시터 편하게 낚시터나 갈 걸 이러면서.
어. 최선을 다하자고. 이제 얼마 안 남았어, 진짜. 어, 왔어, 왔어? 오, 나이스. 아, 까비.
와.
왔어, 왔어. 까비.
아.
에.
아.
어, 왔다, 왔다. 왔어, 왔어. 왔어. 근데 힘없이 오는데? <laughs> 힘없이 딸려 나오는데? 어? 아, 터졌다. 너 지금 뭐 있었어? 그 바늘털이
멋있었어. 카메라에 못 맞겠어?
당겼지? 배스, 사냥 중인 배스.
이건가 봐, 이거. 어? 왔어, 왔어. 바로 앞에 있어. 아! 네 번째 배스입니다. 그러니까 사냥하는 게 보였어, 이쪽에서.
네.
내가 계속 이거 하니까 내 거 물더라.
아, 사냥하다가 형 걸 문 거예요?
어. 왔어? 오. 들어올려.
아, 빵수는 면했다.
그래도 한 마리 잡았네. 아. 짜치다, 짜치.
빵수는 면했네.
한 마리 잡았네. 아까 피딩 타임 다 갔다며. 아, 여긴 이런 거 안 물어줄 것 같은데. 이 날개가 별론데? 가자. 가자, 병든 매미. 아니, 배스들도 아까 지나가는 거 보였는데 막 수면에 뛰는 것도 많이 사라졌어.
그러니까요. 너무 잔잔해졌어.
한 세 번만 던지고 가자. 마케 갑시다, 마케. 마케 갑시다. <laughs> 찐막, 진짜 찐막 갑시다.
이번에 테무에서 한 20만 원 지른 것 같은데.
20만원? 아, 낚시로만 말고?
이거 다 해서.
낚시로만?
네.
헐.
그것도 샀어요.
뭐.
<laughs> 우리 문어 잡는 그 채 있잖아요.
아.
산발이 채.
오늘 그래도 달월낚시터 와가지고 생각보다는 많이 잡았고 놓친 것도 있고 같이 동행인도 잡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만 마치겠습니다.
이거 여기까지
그게 잘 보이지도 않아.
다시 데리고 올까요?
아니, 너 후레쉬 있냐? 여기 바로 옆이 뻘이니까 약간 프로토스 건물 느낌 나. 그렇지 않냐? 아이고.
안 보인다고? 여기 있어요.